홍어가 먹고 싶어갖고 홍어를 택배 붙였어요. 홍어. 와, 홍어다. 우와, 만나겠다. 우와, 감사합니다. 택배로 왔어요. 초고추장도 실장님 회초장도 같이 왔어요. 우와, 소주 한잔 해야겠다. 우와, 대박. 감사합니다. 울릉도에서 홍어를 먹어봅니다. 쿠팡에서, 어, 쿠팡에서 시켜갖고. 와, 맛있겠다. 이야, 이 홍어 몇 년 만에 먹어보는 거야. 감사합니다. 자, 홍어가 여기도, 여기, 여기 뭐 떨어졌어. 어, 홍어가 이거는, 이거는 어디 부위지? 일단 와사비에다가 초장에 간장, 와사비 초장 간장. 야, 이거 중간씩, 중간 정도 삭힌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봅시다. 일단 소주 한 잔, 소주 한 잔. 아, 음, 중간 맛 삭힌 거다. 음, 군내가 살짝 나고, 어우, 여긴 부드러워. 뼈가 없어. 여긴 뼈가 많고, 오돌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